최근에 조성된 장안 치유의 숲과 조성 계획에 나온 파크골프장의 건립을 반대하는 주민과 추진해야 한다는 주민 간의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속사정을 들어봤습니다. 중영도구 지역 황보승희 국회의원이 불법 정치자금 수수 등에 대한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 정치권에서 공천 헌금 의혹이 사실 무근이라며 직접 입장을 표명하고 나섰습니다. 동구 산복도로 내 계단을 이용하는 보행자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경사형 엘리베이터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대상지는 초량 사십팔 계단, 동구체육공원 공영주차장 옆 계단 등 일곱 개 지역입니다. 부산시가 다자녀 가정 기준을 자녀 중 한 명 이상이 십구 세 미만인 세자녀 가정에서 두 자녀 가정으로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부산 뉴스입니다.
최근 기장 장안이 시끄럽습니다. 한 지역단체에서 장안 치유의 숲과 파크 골프장 위치가 적합하지 않다고 반대하고 있는데 다른 주민들은 집회를 열어 해당 단체 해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갈등의 원인 바로 장안 산업폐기물 처리장입니다. 속사정을 장보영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기장군은 코로나십구로 지친 주민에게 쉼터를 제공하기 위해 이달부터 장안 치유의 숲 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조성된 치유의 숲과 조성 예정인 파크 골프장 부지가 적합하지 않다며 일부 주민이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기장군이 산업폐기물 처리장이 들어오는 걸 막을 목적으로 적합하지 않은 장소에 휴양시설을 추진하고 있단 겁니다.
눈으로 봐도 철탑이 한 열 몇 개 되는데, 그다음에 이 철탑 속에 그 파크 골프장은 운동한다는 게 좋지 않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보이는 치유의 숲도 그 진입로가 없습니다.
상생발전협의회는 장안의 민간사업자가 추진하는 산업폐기물 처리장이 들어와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협의회의 자료에 따르면 그동안 반대 추진위는 민간업자가 운영하는 산폐장을 반대해오면서 명례산업단지 내에 산업폐기물 처리장과 슬러지를 처리하는 소각장 등 종합 폐기물 처리장 설치를 합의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산폐장을 반대하면서 산단 내 폐기물 처리장 설치는 찬성한다는 게 앞뒤가 맞지 않다는 겁니다.
매립장과 소각장 중에 선택해야 될 기로에 있었는데, 그리고 소각장에 대해서는 뭐 언제 그만둔다는 기약이 없습니다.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은 매립장을 선택한다.
이에 대해 산폐장 반대 추진위에 속해 있는 장안읍 발전협의회와 이장협의회 등은 말도 안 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명례 산단 내의 폐기물장은 이미 기장군에서 추진해오던 별개의 것인데다 지하 플랜트로 만들어지는 친환경 소각장이 중심이라며 기존의 소각장과는 다르다는 겁니다.
관에서 하면 일반이 하는 것보다는 상당한 믿음성이 있고 뭐 악취라든지 이런 부분은 우리 주민들이 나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적어도 문 닫아야죠. 어떤 그 별미를 만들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어, 유혹을 하고 있다. 이렇게
또 찬성 서명을 받아내기 위해 주민을 선동하고 있다며 민간업자의 입김이 들어갔다는 의혹을 제기합니다.
폐기물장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 왔는데 또 여기 이제 갑자기 지역의 일부 인원들이 상생협의라는 이런 어떤 사무실을 차려서 지역 주민들을 현혹시키고 선풍기를 나눠주면서 또 서명까지 받아가니까.
장안읍 이장협의회와 발전위원회 측은 사십 회 가까이 집회를 이어가며 산업폐기물 처리장 반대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또 이 개월 전 만들어진 상생협의회가 해산할 때까지 집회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장고영입니다.
중영도구 지역 황보승희 국회의원이 한 시민단체 고발로 불법 정치자금 수수 등에 대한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십오일 해당 지역구 구청장과 구의원, 시의원들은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공천을 대가로 지역 정치인들이 황보 의원에게 돈을 줬다는 의혹은 사실 무근이라며 직접 입장을 표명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안수민 기자입니다.
경찰은 중영도 지역구 국민의힘 황보승희 국회의원을 정치자금법과 청탁금지법 위반 등의 혐의로 수사하고 있습니다. 황보 의원은 지역 부동산 개발업체 회장 A씨에게 현금과 신용카드 등을 제공받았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또 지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대 총선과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공천을 대가로 지역구 정치인들에게 금품을 받았다는 의혹도 있습니다. 국민의힘 당무감사위원회는 지난 십삼 일 황보 의원과 관련해 수사와 별도로 당 차원의 조사를 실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황보 의원과 관련한 의혹이 일파만파 확산되자 지역구의 국민의힘 구청장과 구의원, 시의원 등은 공천을 대가로 금품을 줬다라는 것은 사실 무근이라며 직접 입장을 밝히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해당 의혹이 황보 의원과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혼한 전 남편의 일방적이고 악의적인 주장에 따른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자리에선 부산시 중구 영도구 시구의원 및 구청장 일동은 당의 엄격한 규칙과 절차에 의해 심사와 경선을 거쳐 후보가 되었고 선거에서 유권자들의 투표에 의해 선택받았다. 불법 공천 헌금이라는 터무니없는 주장과 의혹으로 명예가 훼손된 것에 심한 모욕감을 느낀다.
황보 의원은 공천을 대가로 금품을 받은 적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이 가정폭력 피해자고 경찰이 자신에게 복수하려는 전 남편의 주장만을 토대로 일 년 넘게 수사를 진행하고 있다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한편 더불어민주당은 십오일 국회 의사과의 황보승희 의원에 대한 징계 요구안을 제출했습니다. 헬로TV뉴스 안수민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은 십오일 황보승희 의원에게 제기되고 있는 의혹에 대해 명확한 해명이나 사과 없이 개인사로 치부하며 위기를 모면하려 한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민주당 부산시당은 황보 의원에게 공적인 영역을 개인사로 덮으려 하지 말고 이 같은 사건에 연루된 데 대해 반성부터 하라고 말했습니다. 부산시가 다자녀 가정 기준을 자녀 중 한 명 이상이 십구 세 미만인 세자녀 가정에서 두자녀 가정으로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기존 세자녀 이만 오천여 세대에서 다섯 배 이상 증가한 총 십오만 칠천여 세대가 다자녀 정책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결단한 자세로 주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행복한 도시 부산이 추진될 수 있도록
특히 다자녀 교육 지원 포인트 제도를 신설해 초등학생에서 고등학생이 있는 두 자녀 가정에 연 삼십만 원, 세 자녀 이상 가정에 연 오십만 원의 교육 포인트를 지원해 다자녀 가정의 양육비 부담을 줄일 계획입니다.
예, 저희가 그 예산에 대해서 교육청하고 해서 목욕탕 공공시설은
또 기존 세 자녀 이상 가정에만 지원하던 부산시 공공시설 이용료 감면과 면제 혜택을 두 자녀 이상 가정까지 확대할 예정입니다.
그 우선 일 단계로 올 시월 중 다자녀 가정 우대 지원을 위한 유가족사랑 카드 발급 개시와 공공시설 이용료 감면 및 현 면제 혜택을 시행하겠습니다. 이 단계로 이십사 년 상반기부터 부산 다자녀 교육지원 포인트 등을 지원하겠습니다.
민선 육 기 부산시장을 지내고 오선 국회의원인 서병수 의원이 버스 노선 조정 문제로 일 인 시위를 벌였습니다. 서 의원은 인근 열여섯 개 학교 학생들과 어르신 등 교통약자들의 주요 이동수단인 십칠 번 버스의 노선을 납득할 만한 대안도 없이 조정 통보했다고 비난했습니다. 또 당감, 부암권역 주민들에게는 십칠 번 버스의 노선 폐지나 마찬가지다라며 주민 의견 수렴 없는 무책임한 탁상 행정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주민들이 납득할 만한 대안을 부산시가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에 십칠 번 버스 노선 폐선은 박형준 부산시장이 추구하는 어, 십오 분 도시의 정책에도 어, 완전히 반대되는 정책입니다. 과연 그 정책이 에, 효과성을 보겠는가 하는 의문입니다.
부산해경은 마약류인 양귀비를 몰래 재배한 A씨 등 열여덟 명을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들이 키우던 양귀비 이백칠십여 주를 입수해 폐기했습니다. A씨 등은 어촌이나 해안가 일대 주거지 텃밭이나 화분을 이용해 재배한 혐의로 입건됐습니다. 하지만 씨앗이 바람에 날려오는 등 자연적으로 자생한 경우에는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부산해경은 매년 사월부터 칠월까지 해안가를 중심으로 양귀비와 대마 등의 재배 행위를 집중 단속하고 있습니다.
동구 일대 산복도로 마을은 지형적 특성상 계단이 많기로 유명합니다.
이전까지 약간 불편함에 그쳤지만 고령화가 가속되면서 보행권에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해결해야 할 숙제가 됐는데요. 이에 따라 지자체에서 해결책을 내놨는데 어떤 내용인지 김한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동구 수정동의 한 산복도로 마을. 가파른 계단이 주택가 밀집 지역을 관통하고 있습니다. 대문 밖을 나서면 어떻게든 계단을 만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제가 올라온 계단은 칠십여 계단 정도 되는데요. 저 뒤에 보시는 것처럼 또다시 가파른 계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숨이 턱 막힐 것 같은데 무려 백삼십일 계단에 이릅니다. 인근의 또 다른 계단. 가파른 경사도 문제지만 발 디딜 공간이 삼십 센티미터가량밖에 되지 않습니다. 올라갈 때는 힘들고 내려올 때는 사고 위험까지 높습니다.
계단이 많으니까 힘들죠, 아무래도. <laughs> 연속해서 계속 계단을 내려가다 보면 무릎이 좀 많이 아파요. 그리고 특히 비 오는 날은 좀 미끄럽다는 생각도 들고요.
대부분 이쪽 동구 수정동 이쪽에는 연세 드신 분들이 많더라고. 또 불편한 분들도 많고 계단이 좀 힘들지 오르락내리락.
문제는 급속한 고령화로 계단이 이동권까지 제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 동구 전체 인구의 이십칠 퍼센트가 넘는 이만 사천여 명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인데 대부분 산복도로 일대에 거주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따라 구는 산복도로 일대에 경사형 엘리베이터를 확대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대상지는 초량 사십팔 계단과 체육공원 주변 등 일곱 곳으로 전체 사업비는 백구십억 원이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십오 분 도시 해피 챌린지 사업이라서 그 사업의 예산을 공모사업으로 확보를 하고 또 부족한 부분은 인구 소멸 기금을 저희들이 또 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동구는 또 안전사고 위험이 높은 곳을 선정해 계단을 넓히고 경사도를 낮추는 사업도 함께 추진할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김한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재호, 최인호, 전재수 의원이 십육 일 수돗물 냄새 사태를 점검하기 위해 화명 정수장을 방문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최근 발생한 수돗물 냄새 사태와 관련해 낙동강 녹조가 발생한 상황에서 개선 처리 공사를 강행한 점과 고도 정수 처리 공정 중지로 수돗물 수질이 악화할 우려가 있었음에도 관련 대비책 등이 없었던 점을 지적할 예정입니다.
부산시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이공이이 회계연도 결산과 예비비 지출 승인안에 대한 본격적인 심사를 진행합니다. 부산시와 부산교육청 이공이이 회계연도 예산 현액은 각각 십육조 구천팔십구억 원, 육조 삼천구백삼십팔억 원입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이공이이 회계연도 결산심사에서 재정지출을 통해 부산시, 부산시교육청의 정책 목표가 달성됐는지, 비효율적인 예산 집행은 없는지 등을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부산시의회는 이십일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 이공이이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을 최종 의결 확정합니다.
부산시가 녹산 하수처리시설에 새로운 처리 공정과 통합처리시설을 도입하면서 연간 십오억 원 이상의 예산을 절감했다고 밝혔습니다. 통합처리시설은 하수슬러지와 음식물 폐수를 병합해 처리하는 시설로 부산시는 지난 이천십육 년 유기성 폐자원 통합처리 환경부 시범사업으로 선정돼 도입을 추진했습니다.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지원 특별위원회가 일본에서 박람회 유치 홍보 활동을 벌였습니다. 이번 일본 방문은 박람회 유치특위의 첫 대외 활동입니다. 장제국 유치지원 특별위원장과 김희태 부산대 엑스포 마이스 연구센터장 등 민간위원 다섯 명은 지난 십일부터 십사일까지 삼 일간 일본 마흔일곱 개 도도부현으로 구성된 일본 전국지사회와 오사카부 등을 찾아 박람회 유치를 위한 우호적 여론 조성에 나섰습니다.
부산시가 한국여성단체협의회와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 홍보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두 기관은 앞으로 국제박람회기구 총회와 경쟁 프레젠테이션 연계 홍보, 주요 국내외 행사 연계 홍보 등에 협력할 예정입니다. 한국여성단체협의회는 천구백오십구 년 출범한 한국여성단체들의 협의체로 전국 쉰여덟 개 회원단체와 열일곱 개 시도여성단체협의회 소속 오백만 명의 회원을 가진 전국 최대 여성단체입니다. 부산시와 탄자니아 다르에스살람시가 십오일 자매도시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아프리카 대륙 동쪽 해안에 위치한 다르에스살람시는 탄자니아 제일의 항만 도시이자 행정과 무역 중심 도시입니다. 양 도시는 이번 자매도시 협정에 따라 항만과 물류, 수산 등의 분야에서 기술 협력을 도모하고 인적 교류 사업 및 관광, 도시 녹화 산업 발전을 위해 협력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